마가복음 13장 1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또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더불어 온라인으로 또 동백성전에서 신동탄교회에서도 동일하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그곳 가운데도 각 처소마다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함께 봉독한 마가복음 13장 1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의 제목을 함께 따라 읽겠습니다. 시작. 인내하라. 인내하라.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마가복음 13장은 마태복음 24장과 비슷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말씀하셨다라고 해서 감람산 강화라고 불립니다. 또한 마지막 때에 있을 일을 다루고 있어서 작은 계시록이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이제 이 공생애를 마감할 시점에 장차 겪게 될 일들을 제자들에게 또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면서 미리 대비하게 하시는 내용이 바로 마가복음 13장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시기 우리가 함께 보내고 있는데 이 시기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단락의 첫 시작 부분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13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이 성전의 역사를 한번 살펴보면 이 성전을 처음 지었던 사람은 솔로몬 성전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지었기 때문에 솔로몬 성전이라고 부르지요. 이 솔로몬 성전이 이제 남유다가 멸망하면서 무너지게 돼요. 그리고 다시금 지어지게 되는데 귀환한 사람들, 포로로부터 귀환한 사람들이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을 주축으로 다시 지어지는 것이 바로 스룹바벨 성전입니다. 그리고 다시금 무너졌다가 다시 지은 것이 바로 헤롯 대왕이 지어서 헤롯 성전이라고 부릅니다. 특별히 이 헤롯 성전은 BC 19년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이후 30년 동안 더 성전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약 80년 동안 지어져서 그 성전의 규모가 어마어마했다고 합니다. 이 성전에 들어갔던 갈릴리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을 갈릴리 사람들이라고 불렸는데 갈릴리 사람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갈릴리 지역에서 온 이유도 있지만 시골 촌구석 출신들이라는 의미를 또한 담고 있습니다. 시골 촌구석에서 이 도시로 상경해서 수도로 와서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볼 때 그 마음은 너무나도 엄청났습니다. 80년 동안이나 지어졌던 성전이라 얼마나 그 규모가 대단했겠습니까? 솔로몬 성전도 어마어마했다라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7년 동안 지어졌습니다. 그런데 80년이나 이 긴 기간 동안 지어진 이 헤롯 성전의 규모는, 그 웅장함은 이루 말할 수 없겠지요. 제자들은 그 규모 앞에 압도되었습니다. 그 웅장함 앞에, 화려함 앞에 압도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그 성전이구나 라는 것을 다시금 깨달으면서 그 앞에 주눅들 수밖에 없었지요. 그런데 그 성전을 예수님께서는 바라보실 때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비록 겉은 화려하고 웅장하고 무언가 있어 보이지만 그 내면은, 속은 이미 썩어 문드러져서 부패하고 결국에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성전이라는 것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결국 AD 70년에 로마 장군 티투스에 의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대로 예루살렘 성전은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을 정도로 완전히 무너졌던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 보지 않았습니까?
혹시 여러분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고 있던 것들이 있습니까? 이것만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생각하며 가지고 있던 것들이 있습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벗어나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다면 우리의 인생에서 아무리 열심히 짓고 짓고 지었던 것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모든 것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성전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비록 웅장하고 화려한 그리고 절대로 무너질 수 없는 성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것이라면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심으로 오늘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인생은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다. 하나님 없는 것들은, 하나님 없이 이룬 성공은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는 초라한 성일 뿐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돌아가 오늘 하루 내가 혹시 하나님 없이 이룬 것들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영원할 것이라 생각하며 부여잡고 놓지 못하고 하나님보다 그것을 더 우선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되돌아보시고 점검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을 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성전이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은 너무 깜짝 놀랐지요. 무너질 수 없는 성전이라 생각했는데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 예수님이 헛소리하실 일은 없고, 그렇다면 제자들이 이어서 할 질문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마가복음 13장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대하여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제자들은 이 질문을 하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고, 난공불락이라고 생각했던 그 성전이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시니 제자들의 관심은 언제 무너질 것인지, 또 혹시 무너질 그쯤에 무슨 혹시 전조 증상이라도 있지는 않은지 예수님께 묻는 것이 당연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흥분하며 질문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언제 어느 때라고 말씀은 하지 않으시고 이 무너짐의 그 일이 일어날 때 일어나는 전조 증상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 제자들에게 알려주시면서 무엇보다도 그때에 너희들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그 무너지는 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너지는 때를 준비하는 너희들, 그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너희들이 그 마지막 때에 무너지는 성전과 함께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는, 그 끝을 보지 않게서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조 증상을 말씀하시면서 그때 그 전조 증상들에 휩쓸려서 함께 무너지는 인생이 아니라 그 전조 증상을 알고 이겨내며 끝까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종국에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만날 것을 이 제자들을 바라보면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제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알려주고 있으며, 또 지금 현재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이 시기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알려주고 있는데, 첫 번째로 함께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 그리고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말씀하셨냐면, 언제 무너질지는 말씀해 주지 않으셨지만 지금 그 무너지는 정확한 시기를 제자들은 알지 못하지만 그 무너짐의 시기에 일어나는 일들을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은 절대로 무너짐과 함께 무너지지 말라라고 당부하시면서 제자들이 무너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하셨는데, 그 첫 번째가 바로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마가복음 13장 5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예수님께서는 미혹을 당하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미혹을 당하면 결국 무너지는 성전과 함께, 무너지는 이 세상과 함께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되기에 미혹을 당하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말씀을 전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에게 미혹을 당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 많이 보지 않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메시아다, 자칭 예수라, 자칭 하나님이라 자신을 이야기하며 소개하며 수많은 사람을 미혹했던 사건들이 우리나라에도 비일비재하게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여기서 미혹하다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플라나오라는 단어인데 문자적인 의미는 길을 잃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혹시 길을 잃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많은 당황이 찾아오지요.
길을 잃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많이 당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결국에는 종래에는 이런 뉴스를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산에 들어갔다가 길을 잃어서 목숨을 잃었던 이야기들, 간신히 구조되어 헬리콥터에 실려서 겨우 구조된 이야기들, 길을 잃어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수많은 사람들이 위협을 받았던 일들 우리 많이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 그래도 우리 길에서 길을 잃어버렸을 때는 사람들에게 물어물어 찾아갈 수도 있고요. 또 혹은 경찰관의 도움을 받거나 또 우리가 해외에서 길을 잃어버렸다 하더라도 한국 대사관을 물어물어 찾아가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영혼의 길을 잃어버리면 방법이 없습니다. 영혼의 길을 잃어버리면 결국에는 그 인생이 그냥 잘 살고 못 살고의 문제가 아니라 잠시 잠깐 시간이 지연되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영혼의 길을 잃어버리면 그 인생의 끝은 결국 저 지옥불에 던져져 더 이상 미래를 꿈꾸지 못하고 더 이상 어떤 희망도 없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결과를 맞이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들의 미혹을 조심하라 당부하시면서 그 사람들의 미혹을 받아 잘못된 메시아들을 따라간다면 이 제자들의 삶을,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들의 삶이 결국 종말에는 지옥불에 던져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특별히 주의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자칭 하나님이라고 칭하는 이들이 아십니까? 20명 정도 있다고 합니다. 자칭 예수라고 칭하는 이들은 50명이나 있다고 합니다. 이단을 연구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렇게 우리가 지금 비웃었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나는 하나님이다, 나는 예수다 라고 말하는 것들에 현혹되어서 넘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동백성전에서 사역을 할 때 저 건너편 건물에 신천지가 있었습니다. 주일날 보면요, 깜짝 놀랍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성적으로 저곳은 사람들을 미혹하는 곳이다 라는 생각이 확실한데 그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빼곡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미혹을 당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오셔서 축복성회 때 말씀하시면서 저 건물에 있는 사람들이 속히 다 우리 교회로 오기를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미혹당한 사람들을 긍휼히 여길 것을 말씀해 주셨는데, 상당히 이해가 안 가지만 그 사람들 미혹되어 자신의 전 인생을 또 걸고 허비하고 있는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오늘 그러한 사람들, 그러한 모습들을 보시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의 말에 현혹되거나 미혹되지 말라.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일들에 미혹되거나 현혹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나를 혹시 미혹하는 것이 있다면 그 미혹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점검하고, 이단만이 나를 미혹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게 하는 것들, 그 모든 것들이 나를 미혹하게 하는 것이라 생각하시고 하나하나 점검하시면서 그 미혹에 우리가 넘어가는 인생이 아니라 미혹을 이겨내고 주님만을 목적 삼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또 제자들에게, 우리들에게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당부하며 말씀하셨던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따라하겠습니다. 인내해야 합니다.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너희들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핍박과 억압과 고난이, 때로는 순교가 있을 것이다. 그럴 때에 인내하며 이 상황을 견딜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가복음 13장 11에서 13절, 오늘 본문이죠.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다 보면, 진리를 따라 살다 보면 세상적으로 이익을 보는 것보다 손해를 보는 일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또 사람들에게 바보처럼 산다고 핀잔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증거라고 생각하시면서 그 핍박과 환난과 고난을 이겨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때 우리의 능력에 하나님 나는 도저히 견딜 힘이 없습니다 라고 말할 필요가 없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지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할 말과 지혜를 주신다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받으리라고 예수님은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삶에서 다가오는 그 고난과 수많은 어려움을 끝까지 견디며 이겨나가 종국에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잘 견딘 대표적인 사람이 우리 성경 인물 가운데 누굽니까? 바로 요셉 아닙니까? 그의 인생을 살펴보면 수많은 견딜 수 없는 수많은 문제와 고난이 다가옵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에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늘 언제나 참고 인내하며 묵묵히, 단순히 참고 인내하며 이런 표정으로 살아갔던 것이 아니라 요셉은 자신의 그 삶에서 주어진 환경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들을 묵묵히 해냅니다. 성실하게 해냅니다. 결국 그러한 삶을 살았던 요셉이 어느 위치에 올라갑니까? 애굽의 총리가 되는 위치에 올라가지 않습니까? 믿음 때문에 핍박받았던 적 계십니까? 아마 우리 여성분들이 많이 그런 경험이 있으실 것입니다. 믿지 않는 남편과 결혼을 하여서 교회에 나가지 못하고 전전긍긍하는 이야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또 이런 간증도 있더라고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아이를 낳아서 지혜롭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아이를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하고 싶은데 이 아이를 위해서 시간 내서 기도하고 싶다고. 마음에 안 들지만 부인의 그 아이를 향한 그 마음에 남편은 허락을 합니다. 결국 부인은 아이를 위해 기도하기 위해 교회에 다시 나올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아이가 하나 둘 셋 생기면서 매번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교회에 나올 수 있었지요. 그런데 하나일 때는 쉽게 아이들을 데리고 나왔는데, 둘일 때 겨우겨우 버티며 나왔는데 셋일 때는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도저히 교회를 나갈 수 없는 상황이 발생이 되지요. 그러나 참 교육을 잘 받은 이 아이들이 아빠에게 말하지요. 아빠, 교회 가고 싶어요. 교회 가는 아내는 마음에 들지 않지만 아이들의 그 어린 눈망울을 보면서 그 부탁을 들어줄 수밖에 없었지요. 결국 이 아빠는 아이들을 데리고 주차장까지 교회를 옵니다. 주차장까지 매주 옵니다. 그러다 결국 어떻게 되지요? 주차장까지 와서 아이들만 내려주고 주차장에서 대기하고 있던 이 아빠는 어느 날 어느 순간 주차 봉사요원이 됩니다.
이런 이야기, 이러한 간증 이야기를 많이 전하면서 핍박을 당하고 있는 여성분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신 수많은 권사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것입니다. 이야기를 듣고 또 제가 맡았던 교구의 많은 성도님들도 역시 같은 상황에서 용기를 갖고 힘을 갖고, 하나님, 나는 이 남편을 설득할 지혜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지혜를 부어주셔서 이 남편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분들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것이 내가 믿음 있는 증거라 생각하시면서 견디면서 인내하시면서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이겨낼 힘을 주실 것을, 지혜를 주실 것을 믿으며 우리가 함께 견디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서 14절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고난당할 때에 고난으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증거로 삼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 나에게 다가온 이 고난을 어떻게 이겨낼지 기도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세상 사람들의 말에 미혹되어 신앙을 잃거나 무너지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더불어 이 믿음을 지켜나갈 때에 찾아오는 수많은 삶의 위기들이 있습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그 고난과 위기 앞에 우리가 좌절하거나 절망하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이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고난 때문에 무너지는 인생 아니라 고난 덕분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더 깊이 가까이 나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시간 또한 말씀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예물을 준비하여 나왔습니다. 하나님께 정성껏 올려드렸사오니 준비한 손길들마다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예물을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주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네, 우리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새벽 예배 시간이 5시 반으로 변경되어 진행이 됩니다. 우리 찬양은 5시 15분부터 시작이 됩니다. 우리 시간 변경된 거 기억해 주시고 우리 다음 주 월요일부터 변경되니까 꼭 시간 잘 숙지하시고 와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 땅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실 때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저 북녘 땅에도 공산주의 무너지고 독재 정권 무너질 줄 믿고 복음적인 통일 이루게 될 줄 믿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더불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이영훈 대표 총회장님의 모든 사역을 위해서 우리 여의도 순복음 분당교회와 우리 황선욱 담임 목사님의 사역과 건강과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파송한 선교사님들과 우리 주의 종들을 위하여 또 우리 교회 재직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더 크게 쓰임받는 부흥하는 복된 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더불어 우리 여름 사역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바이블랜드 여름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대만 선교 중인 우리 클레마 대학 청년부 지체들 위해서 또 수요일에 목포로 떠납니다. 우리 대학 청년부 모든 사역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여름에 이 사역을 통하여 우리 교회, 우리 다음 세대들이 영적으로 성장하여 우리 교회를 이끌어가게 부족함 없는 우리 성령 충만한 리더들 될 수 있도록, 또 그리고 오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우리들 가운데도 하나님이 큰 응답 부어주실 줄 믿고 우리 주님의 이름 간절히 세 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